People always talk about my come up, come up. 'Cause I've been going hard every summer. Pussy wanna talk about numbers, but your manager buying swipe show so bummy, ain't nobody out now that can touch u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또 아저씨 걸리면 안 좋은데.
BJ 제리님 어서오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BJ 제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씨, 괜히 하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꾸린 누나님 어서오세요. 꾸린 누나님 추천 감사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가자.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사령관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 좋아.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거긴 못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명령을 내리시죠. 뭔가 있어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슬로풀님 어서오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커뮤니티 쇼케이스님 어서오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성.
통신 개시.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골리앗 가동. 통신 개시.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동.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 확인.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거긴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입가이.
뚜뚜.